굉장하네. 생강이 막.
한 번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아도 까고 지랄 같아.
음. 음, 음.
아니, 며칠 전에 더덕이 나온 거야, 티비에. 너무 맛있어. 이게 한
요거 맞나?
그릇에 삼천 원이에요?
어, 깐 거 삼천 원?
아, 저거 저, 저 갈아줘, 갈아주지?
아, 야, 만 원씩만 갈아.
만 원어치 갈아줘요. 만 원.
예, 만 원씩 갈아, 이렇게 되지. 이거 깐 거나 뭐, 이거, 이거. 요거, 요거, 깐 거. 깐 거나, 안 깐 거나 깐 거나 가격이 똑같네? 그러니까 굳이 집에서 뭐, 골치 아프게 아빠한테 봐봐. 아, 나 참. 우리 거 아직 안 깠어? 이렇게, 이렇게 갈아서 팔고. 아세요? 안 깐 것도 한 근에 삼천 원? 요걸 까가지고 갈아주는데 삼천 원. <laughs> 마늘하고 이렇게. 여기가 경동시장. 이 집이 잘해주더라고. 항상 저번에 마늘이랑 같이 왔는데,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까고 드르륵. 이게 뭐 깐 거나 안 깐 거나 삼천 원이야? 이렇게 이게 해야지 뭐 깐이라고 고생 아니라고.
갈아놔, 갈아놨던 거.
많이 내렸어.
음, 음, 많이 내렸대 올해?
네, 생각은 많이 했건 내려갖고.
그래?
많이 내렸죠.
음, 그래?
지금.
아는 사람이 찍어서 보여줘야지. 아, 식당 하는 사람들이 보여줘야지 이렇게. 만 원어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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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생강, 생강, 생강. 이렇게 가, 가까이 와봐요. 생강. 자, 오늘 생강을 저 저렴하게 사가지고 지금 재래시장에 갔다 왔어요. 우리 생강 심었어. 근데 여러분들한테 다음에 생강 이렇게 집에서 화분에다가 잘 기르는 방법은 지금은 안 되고 내년 봄 되기 전에 알려주고, 지금은 생강 이제 내일 모레 김장이 하잖아. 그러니까 지금 사야 저렴해.
김장 때 딱 다치면은 비싸. <laughs> 올해는 생강이 어쨌든 저렴하더라고요. 그 내가 시장 갔다 왔잖아. 경동시장 갔다 왔어요. 예? 예. 우리 집사람 뒤에 그 짐이 무거워. 경동시장은 그쪽인 주차장이 좀 협소해가지고 차 댈 데가 없어. 그래갖고 저쪽 주차장에서 세워놓고 내가 이제 뒤에다가 이렇게 가방 메고 절절절절 따라다니지. <laughs> 얘 그냥 이거 사니까 이게 꼭 이거 살라고 사러 간 게 아니라 어차피 가서 보니까 이거 알려줘야겠더라고. 이게 이 생강 집에서 아 이렇게 봐. 저 영업집에서는 진짜 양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막 많이 해서 이렇게 저장해서 쓰는데 가정집에서 이렇게 몽땅 해갖고 모여. 그게 이새는 핵가족이잖아. 몇 사람 안 살잖아. 그래 우리도 딸랑 뭐 두 명, 세 명밖에 더 살아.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도 요때 생강을 지금 사야 지금이 딱 좋아. 향이 좋고 요때 사야 생강이 저장을 하게 되면 두고두고 먹어도 내년 요때까지 놔둬도 향이 그대로 있어. 그래야지 요때 지나고 나면 희한하게 그 맛이 안 나. 그 음식에 넣으면 쓴맛만 나. 쓴맛 나고 향, 향은 안 나고. 근데 지금은 단향이 있어. 단향이 있고 쓴, 쓴, 쓴 생강내가 있거든. 지금 해야 돼. 지금. 꿀팁을 내가 몇 가지 알려줄게요. 자, 이제 먼저 저 요 생강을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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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마트 있죠. 저 다신네 집 갖고 이수한테 사왔어. 요렇게 세트해서 이천 원 주고 사왔어. 요 세트로 요렇게만 사면 이게 거칠어. 이게 이 칫솔보다 한 열 배가 거칠어. 이게 이게 거칠어. 이게 이게 우리가 지금 이거 지금 딱 이거 내가 지금 보여주려고 한 근만 딱 이게 사백 그램이 사백 그램. 이거 삼천 원 줬어. 삼천 원. 삼천 원 줬어. 이렇게 좋죠. 삼천 원. 자, 요것도 알려주고 저, 저 냉장고다 저장하는 거 있죠? 그것도 알려줄게. 꿀팁 알려줄게. 지금부터 몇 가지 알려줄게. 잘 봐요. 요렇게, 요렇게 핵가족들은 요, 여기다 물 틀어가지고 봐봐요. 여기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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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그러면, 자, 이렇게 쪼개, 이렇게. 이렇게 쪼개갖고 요거 쪼개고. 야, 이거 기가 막히게 닦게 돼, 이거. 자, 껍데기가 홀로홀로 벗겨져 버려. 자, 이거, 자. 그냥, 껍데기가 홀로홀로 다 벗겨져 버려. 자, 자, 이렇게, 자. 야, 끝내줘, 이거. 자, 자, 이렇게 해봐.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껍데기가 이 홀로홀로 다 벗겨져요. 없어. 자, 이거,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간단해. 간단해. 깔끔해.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요거 긁어주고, 자, 때려, 자, 이렇게 여기다 쳐, 막, 요거, 요거, 요거. 요걸로 틈새 이렇게. 이렇게 폴라올라 다 벗겨져 버려. 자, 이, 이 껍데기가 딱 벗겨져요. 금방 이거. 이까지가 뭐, 이게, 이게, 이게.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그냥. 이렇게. 물 끄고, 자, 자, 이렇게 들어가 보세요. 흐르는 물에 켜면 깔끔해져, 이렇게 와. 예, 예, 이게. 자, 이빨 닦듯이. 자, 봐봐. 다시 한번. 자, 이빨 닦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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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자, 이, 이, 이 까먹었다, 이렇게. 이빨 닦듯이 이렇게 짝짝. 칫솔은, 칫솔은, 이, 칫솔은 안 돼. 이게 굉장히 거칠어. 이게 칫솔은 이게 부드럽잖아요. 얘는 거칠어. 이걸로 딱 닦으면 기가 막히다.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자, 이 방법 있고, 이렇게 간단해. 자, 예. 깔끔하죠. 이제, 이제 많이 오는 사람. 이제 조금 더 사왔어. 이제 김장할 때 조만큼 가봐요. 이렇게. 자, 요, 이제 김장할 때는 자, 이렇게. 자, 자, 김장하려면 그래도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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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따, 이렇게 따, 이렇게 이렇게 따, 이렇게 따. 예? 자, 이렇게 따, 이렇게 따갖고 봐봐요. 알려줄게. 자, 이렇게 이렇게 뚝뚝 끊어, 뚝뚝 끊어. 이렇게 어차피 어차피 다 끊을 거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물 틀어. 자, 인정사정 이 이 이 이 소코리가 이게 좀 플러스 이게 좀 거칠어요. 예? 이거 이렇게 문질러. 그러면 자, 싹 벗기자. 자, 물 끄고, 어이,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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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싹 나와버리게. 껍질 다 나와버리게. 이렇게. 금방 순식간에 다 벗겨져 버려요. 요런 것들은 이제 하고 이제 하면 이게 좀 더 잘라갖고 이렇게 하면 좀 더 작게 이렇게 이렇게 봐봐요. 이, 이 생강이 짝짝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네? 자, 보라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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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싹 벗겨져 버려요. 근데 저, 저 묵은 생강은 안 돼요. 예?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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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싹 벗겨져 버려. 요런 것들은 이제 손으로 따듬어야지. 이렇게 봐봐, 이렇게 깔끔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 방법, 이렇게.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깔끔해. 자, 이런 거 갈으면 이렇게 손톱을 이렇게 하다. 자, 자, 이렇게 요걸로 이제 조금씩만 따듬으면 돼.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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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갈아서 저 믹서기다가 갈아야지. 믹서기다가 저 갈아가지고 올해 내년 요맘때까지 먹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믹서기다 갈아야지 이걸. 자, 요걸 이제 씻어가지고 이제. 자, 자, 이제, 이제 세척해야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이 정도면 깨끗이라 금방 까져버려 다. 깨끗이 이렇게. 찌꺼기 다 씻어버려. 찌꺼기가 막 달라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찌꺼기가 한꺼번에 다 나와버렸대. 싹 나와버렸어, 찌꺼기가 이제 이거. 어, 요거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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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꺼기 봐. 찌꺼기가 한꺼번에 다 나와버렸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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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다 나와버렸어요. 자, 이제 요거 씻어야 돼, 이제. 자, 자, 이렇게. 그런 건 장돌뱅이가 잘이요. 자, 이렇게. 자, 자. 찌꺼기가 이렇게 싹 나와버렸어요. 찌꺼기가. 찌꺼기가 이거. 자, 일단 여기다가 보고 요건 털어. 요건 이제 조금 씻고 이제. 자, 한번 더. 자, 이걸 물기를 쫙 빼주고요. 아, 찌꺼기가 아직도 나오네. 자, 껍질 자.
자, 물기 쫙 뺀 다음에 이제 이걸 좀 갈아야지. 꿀팁이 있습니다. 가는 거이. 자, 자, 이제 생강 지금부터 이제 저장하는 방법 볼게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방법. 이제 지금부터 자, 이렇게. 자, 여기, 여기서 이제 자, 대충 큰 건 대충 잘라 이렇게 대충. 많이 하는 분은 이거 도마에다 놓고 칼로 뚝뚝 자르는데 우리는 얼마 안 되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잘라. 자, 믹서기, 자, 요 믹서기가 우리 저 신혼 때 산 거예요. 이거 사십 년 넘었어. <laughs> 얘 사십 년 넘었는데 안 고장나. <laughs> 예, 이거 안 고장나. 자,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거, 이거, 이거 잘라. 자, 깔끔하게 닦여졌죠? 자, 요새 생강이 진짜 향이 달아. 향이 달아. 저 묵은 생강은 까기도 힘들고 <laughs> 진짜 희한하게 생강은 한 달만 지나면 이렇게 안 돼요. 요거, 요거, 요거 이제 꿀팁이에요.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게 뭔지 이거, 이거 정종이 아니여. 이거 저거 물엿이야, 물엿. 요거, 요거 삼백 그램에 이게 아니 사백 그램이요. 이게 생강하고 요렇게 야채 상추 같은 건요 삼 점 칠오야 한 근에. 어디 가면 이게 한 사백 그램 달아준다고. 마른 고추나 이런 것들은 건어물 같은 건 사백 그램 주는, 아니 육백 그램. 고추, 고추는 육백 그램이거든요. 어쨌든 그래요. 이게 그렇게 알고, 요건 한 근에 사백 그램이야. 이게 사백 그램, 사백 그램에다가 물엿 있죠. 물엿, 물엿 저거 요걸 넣어야 내년 봄에 가면은 이게 오래 놓고 먹어도 이게 그대로 있어. 왜 그러냐면 안 썩는다고. 조금이라도 이게 오래됐어도 이게 변하질 않아. 이게 이거 물엿을 소주컵을 한 컵만, 한 컵만, 한 컵만. 자, 소주잔. 이게 소주잔이야. 딱 소주잔. 저 소주잔 찾으려니까 우리 저 농원에 있고, 여기는 내가 여기서 집에서 술을 잘 안 먹으니까 소주잔이 없네. 이거 닫아. 자, 이렇게 자, 닫죠? 자, 닫았고, 자, 빼, 빼. 끄고 빼서 이제 이렇게 봐야 돼. 잘 갈렸네. 이게 옛날 거라 잘 갈리질 않네. 요새 것들은 한 방에 팍팍 갈아주던데. 어쨌든 이렇게 갈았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요걸 이제 가서 이제 저 저장하는 거 알려줘야지. 이 째깍, 이 조금 저장하는 게 아니라 아까 내가 저, 저 시장에서 그 갈아왔잖아요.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가서 이제 이거 집에서 어쩔 수 없이 생강 사온 사람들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그 재래시장 가서 갈아달라면 알아서 탁탁 갈아줘. <laughs> 이렇게. 자, 요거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잘 갈아서 깔끔해. 저 어쨌든 저 재래시장 갈아온 거하고 요거하고 또 비교해 줄게요. 이거 담아야지 이제. 자, 아주 생강은 햇생강은 잘, 잘 갈려. 이렇게 요거 요 안에 있는 건 이제 저 따로 긁어서 써야 돼 이제. 또 지금 바쁘니까 얼른 알려주자니까 이렇게 요거 쓰라고 이제 이런 거 갖고 저리 가. 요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다져졌어요. 근데 이제 얘가 오늘 시장에 왜 따라갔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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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무. 이게 우리 집사람이 이거 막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담아. 이거 애린맛하고 이거 요, 요 순채 버리면 안 돼요. 이거 통째로 담는 거. 이게 달랑무가 아니라 초록무. 총각김치가 아니고 초록무 있어. 초록무. 이게 진짜 요때만 있어요. 이게 요때만. 한번 이거 요거 이제 요거 요거 갖다 지금 내가 해돌라 했어. 요거 갖고 지금 두 단 이게 초록무. 딸랑무가 아니고 초록무. 진짜 맛있어. 이거 기가 막힌데. 자, 이거 다 흘렸네. 이거 뭐 어떻게 돼. 자, 이, 이리 손 씻고 저리 가야지. 자, 이렇게 갈아갖고 이쁘게 생겨. 얼른 이리 갑시다. 이제 포장으로 내가 지금부터 일 년 내에 쌩쌩하게 맛있게 하는 거야. 여기 지금 물엿 하나 더 써요. 물엿. 자, 갑시다. 자, 이런 거 갖고 이리 왔어. 이제 자세히 알려주려고 그래. 자세히. 장돌뱅이가 아, 이런 건 진짜 꿀팁 알려주려니까요. 이거 요거 자, 너 이리 와. 자, 요건 요건 지금 우리가 저 저 한 근 삼천 원 주고 사다가 여기다가 여기 지금 물엿을 소주잔 하나를 부었어요. 요게 사백 그램이에요. 사백 그램. 요, 요게 사백 그램. 요건 저 재래시장에서 요건 저, 저 기계로 갈아준 거야. 근데 요게 지금 만 원치 사왔어. 근데 그분이 만 원어치면 사백 그램, 팔백 그램에다가 원래 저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만 원어치인가 삼백 그램, 저 삼천 원씩이니까 세 근이니까 저 구백 그램에다가 거의 일 킬로그램, 일, 일 킬로그램 백을 넣은 거야. 이게, 이게 요거 세 배 된다고 해. 세 배, 세 배, 세 배 되려면 이놈을 요거 이제 재래시장, 재래시장에서 갈아온 거야. 재래시장에서 이제 이걸. 이것도 어떻게 묶어놨대 이걸. 꽁꽁 묶어줬네. 아이, 자, 자, 이거, 자, 요거, 자, 버리고. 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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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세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요게 집에서 간 거고, 옛날 믹서기로 가니까 이게 곱게 갈아졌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물이 생기잖아, 물이. 근데 그거 이제 믹서기 그 성능에 따라 다르니까 어차피 얼린 거니까 이건 상관없어요. 물하고 상관없어요. 요거 물이 생긴다고 뭐 지금, 지금 당장 써도 괜찮은데 물이 생겨도 괜찮아. 얘는 이렇게 봐봐, 이렇게 보면 차이가 나잖아, 이렇게. 요거는 기계로 간 거고 요거보단 더 곱게 가, 이렇게 갈아달라면 또 갈아져요. 근데 이제 물이 빠진다고 거기서는 싫어하지. 물이 질질 흐르니까. 이제 요, 요걸, 요거, 요거에다가 보세요. 일어서서 이렇게 알려줘야죠. 자, 자, 물엿 있죠. 이게 요거, 이게 소주잔이 요게 지금 한 컵이 들어갔잖아요. 요거는 보니까 사백 그램이니까 세 근이니까 계산해봐. 일 킬로그램 이백, 일 킬로그램 오백이네. 이게, 이게 일 킬로그램 오백이야. 일 킬로그램 오백에다가 이거 저 물엿 있죠. 물엿. 물엿 이거 종이컵 하나. 종이컵 하나에 물, 물엿으로. 자, 이렇게 물엿 이렇게, 이게, 이게 요거 세 잔이지. 소주잔 세 잔. 요거, 이거, 요거 이제 잘 섞어, 이렇게. 골고루 섞어, 이렇게. 골고루. 자, 골고루 섞어. 이게야 이게 맛이 안 나가. 예? 이게. 근데 이걸 저 냉장실에 놨다가는요, 얘 저 생강 효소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다 버려. 그러니까 이걸 바로 냉동실에 얼려야 한다고. 이게 저장하는 골고루 골고루 골고루. 자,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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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내가 이제 골고루 이렇게 했으니까, 골고루 이렇게 했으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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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나, 자, 골고루 이렇게 갖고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양이 많은 사람들 있죠. 양이 많으신 분, 양이 많으신 분은 요, 요거 알잖아, 이거. 예? 요거 알잖아. 이거 흔하지? 예? 이렇게 이렇게 요건 하죠. 이렇게 놓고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거기서 이렇게 공기를 빼 갖고 이렇게 자 눌러, 이렇게 눌러, 이렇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예? 자, 눌러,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접어. 묶으려고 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 접, 접어갖고 한 번 더 이렇게 더. 자, 여기 이렇게 갖고 이렇게 접어, 이렇게 접어, 접으라고, 이렇게 접으라고, 이렇게 그리고 이걸 넣어, 이렇게 얇게 나중에 쓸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공기를 쭉 빼요. 공기를 쭉 빼도 공기 들어가면 안 돼. 공기 들어가면 얘가 꺼냈을 때 하얗게 되고 말라 말라. 안 마르게 안 마르게 얘가 꽁꽁 묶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묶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쓸 만큼씩 저 냉동실에 보관하고, 첫 번째 이제 요거 이제 요거 요거 이제 자 이제 두 번째 이거 봐, 이거 요거 두 번째 있어. 이제 이거 식구 적은지 혼밥. 왜 혼밥은 저 갑자기 생강 좀 구하려면 구할 데도 없고, 그 마트에서 구하려면 진짜 그 뭐 막 그 싱싱하지도 않고 막 그래요. 이게 생강 때 지나면은. 그러니까 이걸 봐봐, 이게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담아. 이렇게 이렇게 담아. 이게 딱 보면요, 요리할 때 어지간한 어지간한 찜할 때 있죠. 이거 하나는 딱 맞아. 여기다 이렇게 놔. 여기다 이렇게. 자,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요? 알려줘야죠. 이거 병 어디다 놨어? 잠깐. 생수병 막에 식초에다가 한 오 분만 담궈놨다가 식초물에다가 저 이, 이, 이런 그릇에다가 물 넣고 식초 이거, 이거 병뚜껑 하나만 놨다가 이거 담궈놔. 소, 소독을 싹 해요. 소독 안 해도 돼. 왜 그냥 이거 깨끗이만 닦아서 냉동실에 들어갈 거니까. 예? 요거 이제 자 이, 이게 커서 그래요. 이게 원래 숟갈로 해야 돼. 숟갈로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수북은 해도 되고, 자 이렇게 곱빼기도 되죠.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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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싸. 봐봐. 지금 우린 병뚜껑 갑자기 찾으니까 없어. 다 갖다 재활용 버려버렸다니까 지금요. 그리고 우리는 또 한쪽에다 우리는 이렇게 조금 해서는 안 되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싸. 이게 수, 이게 이게 저 김밥 싸듯이 싸라고 이렇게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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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나중에 녹이면 쏙 빠져 이게요. 이렇게 싸라고 이렇게 이렇게 싸라고. 자 이렇게 자, 이 생수병 뚜껑 이게 딱 좋아 양이. 요리할 때 하나만 딱 꺼내면 돼 이거. 자 이렇게 요게 요게 지금 시간 걸리니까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딱 하고 이거 뚜껑 닫아갖고 이것도 바람 들어가요. 이것도 이거 여기다 이렇게 넣어갖고 넣어갖고 이게 이 공기 안 들어가게 꽉 묶은 다음에 이걸 이걸 냉동실에 넣으라고요. 냉동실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꽉 채워놓고 이제, 이제 세 번째 방법 얼른 알려주려고. 세 번째 방법이요. 요거 치킨이나 족발 시키면 나오잖아. 이거 한 번 쓰고 아, 버리기 아깝잖아. 어쨌든 이제 다 네 번째 또 방법이 있어. 이제 봐봐. 요놈을 이렇게 자 쓸 만큼만 이렇게 해. 약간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버리지 마. 이, 이 이건 치, 치킨 사오면 무, 무 담으면 그냥 무그릇이잖아. 무, 무그릇, 무그릇. 적당히만 이렇게 놓고, 자, 적당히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적당히 놓고, 자, 자, 이렇게, 이렇게 놓고, 요거 없는 거 써, 이렇게. 자, 없는 거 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거꾸로 입혀놓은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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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요걸, 이, 이 덮개가 있는 건 덮개 닫아도요, 요, 요, 요 비닐이라 갖고 공기가 안 들어가게 해야 돼, 이거. 이, 이게 덮개를 닫아도 희한하게 공기가 들어가더라고. 예? 이렇게 갖고 꽁꽁 묶으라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공기를 쭉 빼요, 이렇게 쭉 빼. 하고 이렇게 갖고 이걸 꽉 묶으라고, 이거요. 갖고. 그래야지 이 덮개를 덮어놔도 공기가 들어가더라고. 갖고 이게 하얘져. 알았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꽁꽁 묶어. 요, 요, 덮개를 덮어도 비닐에다 한번 싸갖고 묶어야 돼요. 공기가 안 들어가게 꽁꽁 묶어야 돼. 요 뚜껑만 닫아놔도 공기가 들어가. 자, 이제 또, 자, 이제, 자, 이거, 요, 요새 요거 이제, 저거 사온 거 이거 어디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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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지. 이소한테 마트가 사온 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뚜껑 닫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요거, 이거, 요거, 요거, 이거 천 원. 아무튼 뭐, 천 원 주고 샀은 게 알았어요. 나 모르는 게. 자, 이렇게 갖고, 이렇게. 알잖아, 이거. 예? 이거. 이렇게 알잖아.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자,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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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대충 담아. 그냥 뭐 어차피 뭐 이쁘다고 뭐 맛있고 뭐 안 이쁘다고 맛있나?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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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이렇게, 이렇게 떡국 다 돼야잖아. 이렇게 이렇게 담네, 이렇게 담 이렇게 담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닫아갖고 이렇게 놔두면 말라요. 예? 꼭 말른다. 이걸 이걸 넣어가지고 이 용기 믿으면 안 돼요. 나중에 이, 저 내년에 꺼내서 먹 뭐 되니까 안 되더라고. 이렇게 하고 꽁꽁 묶어 이렇게 갖고 이 비닐이 좀 작다 이거. 예? 비닐 이렇게 갖고 그러니까 공기를 빼고 꾹 묶으라고요. 공기 빼갖고 이걸 이거 비닐 좀 큰 걸로 해야겠다 이거. 야, 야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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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묶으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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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쫙 빼요. 갖고 이렇게 갖고 냉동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요것도 있죠. 요거 좀 작은 것도 있어요. 똑같습니다. 작은 거. 여기 작은 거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다 담을 필요 이건 여기까지만 한 가지, 이런 용기도 한 가지. 아까 그 이거 병뚜껑 있죠. 병뚜껑. 병뚜껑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도시락같이 이렇게 이렇게 싸갖고 이렇게 수북에 싸갖고 이렇게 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공기 공기 쭉 빠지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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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줬잖아요. 지금 알려드렸죠. 요것도 요것도 비닐 다 싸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작은 거라도 되니까 작은 거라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공기를 쭉 빼라고 이렇게 해요. 이게 저 식구 많은 집이나 많이 필요하신 분 크게, 저, 저 식구가 작고 저 핵가족이면 뭐 원룸이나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요 병뚜껑이나 이렇게 이런 용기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거 갑자기 저 구하기 힘들면 여기 병뚜껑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제 반찬통에 넣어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냉동실 냉동실에다 꽁꽁 얼려야 돼요. 그래갖고 필요한 만큼 이거 꺼내서 드시면 돼. 요것도 우리가 이제 포장하고 이제 자 이제 저거 총각무 아니죠. 초무가 있어. 초무라고. 그거 이제 그 맛있게 담는 거 내가 알려주라 했어. 어차피 담으니까 어차피 담으 내가 너무 좋아해 그거. 그거 딸랑무하고도 맛이, 딸랑무도 맛있지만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요, 요때가 제일 맛있을 때. 왜냐면 이제 설이 내리기 직전이니까 얼른 이제 끝내야지 이제 여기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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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시죠. 지금 알려줬으니까. 자 알려줬으니까 아랫집 위아랫집 개똥이나 소똥이 다 오래 갖고 알려줘. 장돌뱅이가 이런 정보는 내가 잘 알려줘야 하거든. 그래야지 계속 다른 분도 알려주고 막 그럴 거 아니요. 이게 장돌뱅이 옆에 사람 보고 장돌뱅이 보러 오라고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해요. 가.